이제가 이제의 아이슬란드 이야기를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어디?
저기 사진 찍어.
오리! 진짜 평화롭다.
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들이 와서 공연을 한다는 Harpa 건축.
뭐라고?
여기가 Harpa야, 건물 이름이. 지웅? 오늘 문 안 열었나? 오늘 문이 안 열었대.
나 휴마운데.
빨리 다른 건물 찾아야겠다. 와, 너무 이쁘다. 어디로 가야 할까요?
나 수가 있어. 진짜.
가자.
어, 아, 사진 봐.
어, 새들 좀 봐. 새가 너무 이쁘다. 앞에 조심! 제인아, 앞에 봐! 우와, 멋지다. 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년 유월에 왔던 커피집을 찾아갈 거예요.
아빠, 난 지금 미로찾기에 들어가 있다? 엄마, 난 지금 미로찾기에 들어가 있어.
음,
뜬뜬뜬. 어디로 가야 돼, 엄마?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 보세요. 귀여움.
저기 안에 들어가 보라고?
일로 건너 빨리.
보라고?
귀엽다.
응.
아니야?
와, 나 사고 싶다.
벌을 사고 싶어.
응.
Hi. 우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근데 얘 사고 싶다.
갑자기 또. 와. 지혜야 인사해봐. 우와. 선물 받고 신난 우리 제이. 노래 부르네.
돌려!
종 울린다.
돌려, 소리. 엄마, 우리 집에는 얘가 없는 것 같아, 얘네들.
그러니까 찾아야지.
아이패드에 있나 봐야지.
이게 아이슬란드 만화 캐릭터래. 한번 가서 검색해보자. 만화.
어디 있는지? 엄마?
응.
여기. 나는.
여기 여기. 여기야. 어? 자리 있나 봐보자.
어, 여기 한 개 있다. 편의점.
여기야.
어, 네.
작년 유월에 남편이랑 둘이 왔던 카페에 다 같이 왔습니다. 기분이 색다르네요. 날씨가 정말 좋아서. 여기 정말 예쁘고 커피도 너무 맛있어요.
네.
아이슬란드 이야기를 구독해주세요!